박빙인데요. 좋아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넘어갔어요. 어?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넘어갔습니다! 아, 와, 이거 굉장한 랠리예요. 와. 와, 방금은, 와, 이거 국대급이었는데요? 좋아요. 좋아요. 넘어갔죠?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넘어갔습니다!
아, 실력이 다르지.
아니, 이게 지금 족밥 대전에서 지면 이제 일성이 굉장한 타격을 입습니다. 좋아요. 넘어갔어요. 와, 아니, 이게 김현수 선수가 안정감을 되찾았습니다. 13대 7. 이 정도면 5점 차이는 굉장히 큰 점 차이거든요.
아니, 잠깐만. 서브 넘어가야 되는 거야, 이거?
네, 서브 넘어갔습니다. 날카로워. 넘어갔어요.
에이.
아니, 방금은 굉장히 날카로운 서브였는데 그걸 받아내는 김현수 매치 포인트. 서브 1점 남기고 있습니다. 매치 포인트입니다. 아우. 아니, 생각보다 김현수 선수가 이게 아우.
강하지, 잘하지.
좋아요. 넘어갔습니다.
아, 못됐다.
아니, 생각보다 김현수 선수가 잘합니다.
14대 9.
잘해요. 넘어갔습니다.
5.
침착하게, 침착하게.
아, 14대 10, 14대 10.
아니, 매치 포인트, 매치 포인트 침착해야 됩니다.
다 따라왔다, 다 따라왔다. 14대 10.
넘어갔습니다.
5.
넘어갔어요.
아, 14대 11.
아!
나왔다, 나왔다. 와, 이거 왜
박빙이네.
14대 11.
<laughs>
14대 11. 아, 끝, 끝.
아! 끝, 끝, 끝.
바이.
제가
나온다. 아, 근데 끝났잖아, 아까. 아, 니 부전승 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 그냥 한번 해보려고.
내하고 영희하고 보자.
해보시고.
그거 아무거나 해도 돼.
현수
나 근데 나 1인치 해야 돼, 쟤랑.
나도 그걸로 시작했는데. 여기 있다. 자, 서브 게임 시작했습니까?
가라, 가라.
서브.
서브.
네, 서브 했어. 예, 아니야, 내 서브.
네가 물어봐.
오케이.
자, 족밥 대전 승리한 소감이 어떻습니까?
1대0. 야, 야, 1, 야, 야, 야,
좋지. 이길 줄 알았지.
아니, 진짜 저는 1세트로 하나, 1세트로.
1, 야, 1, 야, 1, 내 말고, 야, 1.
1세트, 1세트.
한 세트, 한 세트, 한 세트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유현수 선수가 날카로워요.
오케이, 오케이.
너무 미끄럽다.
2대0 나왔습니다. 2대0. 어? 아니, 날카롭습니다.
아우.
아니, 생각보다 날카로운 경기를 가지고 있어요. 이 선수가. 굉장히 날카로운 공이 있다, 공이 있다.
아이. 오케이. 한번 해보자. 서브게.
주문해, 일어나라.
오케이.
니,
아.
아이씨.
아니, 생각보다. 와, 방금 역드라이버가 굉장히 좋았는데요.
오.
몇 대 몇인가요? 5대 0.
공기. 또.
5대 0, 5대 1. 아, 럭키.
아이고, 이거.
2대0.
아우, 이건 없다.
아.
와.
5대0. 아, 내가 눈이 안 보이네.
이 공을 너무 높이 주면 이 선수가 스매싱을 칠 줄 알기 때문에 낮게, 낮게 줘야 돼요. 공을 최대한 낮게. 이게 웬일이죠? <laughs> 마치 아하.
3대1. 2.
아, 이게 이렇게 되면
아유, 3대1.
아하.
최고의 족밥을 가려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방금 이제 이 끝나고 조현준하고 우리 일성하고 이제 최고의 족밥,
아.
4대1.
족밥 대 족밥. 아니 이렇게 빠른 경기가 있었나요?
와, 진짜 하네.
5대1. 아, 네네네.
아, 이거 안 되나?
와.
아, 이게 12대 4 나옵니다.
아, 이거
8점
6대2.
되는구나.
차거든요.
오케이.
내가 다 잡았어.
좋아요. 아하.
아, 진짜 존나 아프다.
감 잡았어.
6-2.
어우.
오.
아, 딱 보내나.
13대 5. 자, 2점 남겨놓고 있는 이현석.
아이고, 손가락 아프다.
아.
6대3.
완전 느낌이 아니야.
존나 빨리 가네, 진짜.
아.
아.
매치 포인트.
7대3. 아, 이거 아니다.
조금
7대4.
그 다음 현수다.
형님, 저는
아, 현수 써.
자, 형님. 네, 족밥들, 형님, 이리 온나.
8대4. 일로 온다, 족밥 일로 온다. 족밥 일로 온다.
아, 내가 갈 거야.
예?
현수 갈 거야.
아,
7대0. 8대.
현수 알아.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좀 빨리 와. 형님, 앉으세요. 쉬세요, 이제. 형님 나이 많잖아.
아, 8대6.
죽어라. 공 죽어.
지고해.
자, 공 자.
9대6.
서브 게임.
자, 쓸게.
그 다음에 9대6. 오케이.
간다.
오케이.
오케이.
네.
아, 나 진짜 이게 예전 보고 같지가 않네.
형님, 감 잡으면 못 하겠다.
1대1. 10대6.
아,
어우,
아.
아니, 이거 너무 잘못했어, 이거.
2대1.
아.
11대6. 2대2.
잘하네.
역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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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3대2.
아, 이거 안 되나.
나, 나.
아, 지었나?
아니, 형, 이거 대각선으로 와야지.
12대1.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우.
니가 빠른 거보다
예, 이.
아.
13대6.
아우, 씨.
4대3. 5대3. 14대6.
아유, 넘어갔다, 이거.
아우.
5대4. 7대
로.
잘하네.
5대 4.
아, 씨발.
6대 4.
4, 4.
아, 이게 안 되나.
야! 어이, 씨발.
7대4.
어우, 씨.
아, 방금 내리
형이 서부터.
이길 수 있어.
있어. 한 번 더.
어? 이길 수 있어. 충분히 이긴다. 쏘리. 8대 5.
아, 예전에 몸이 달라지네.
아, 씨.
9대 5. 어? 9대 5라. 아, 9대 5라.
됐어.
동점인데.
아우, 쉣.
얘 안 준디, 1점도.
나이스.
어씨.
니가 받았다. 예.
예.
얘가 보였어. 줘.
아유, 어우.
아우, 예.
아, 점수 안 살리겠다. 8세트.
형이
줘.
아, 돌아서 깎이네, 이게.
아! 10대 7. 아유, 씨, 너무 어렵네.
아, 맞스.
10대 8. 아우, 씨. 아. 11대 8. 아우!
아하, 긴장샷.
12대 8.
됐어.
내 차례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씨.
아, 오.
어우.
아이, 현수승.
12대 9.
내 승이지, 내 승.
아, 근데 확실히, 아, 잘 받았으니까.
13대 9.
니꺼, 니꺼.
아.
아까 전에 흔들어 좋아. 좋아.
16.
아, 이 슛 좋다. 아, 오케이, 오케이.
13대 10.
니꺼.
한 번 더 좋아.
이건 받기 쉬운데.
아,
13대 11.
아.
니 저러면 안 되지.
어, 쏘리.
하나 한다.
아, 이게. 아, 근데 치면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아하,
그냥 13대 12.
더, 더, 더. 12.
그렇지. 14대 12.
아, 더,
어허.
아니, 내가 써.
12. 더, 더. 더. 아, 나 글로 있대.
14대 13.
아,
아, 14, 14. 이상한 게 너무 많이 해. 14, 14, 14, 14. 듀스.
아, 햄스라.
아,
아, 이거.
반발.
라스트. 14, 14.
썩게.
아우, 씨.
오케이, 햄스터.
듀스. 15, 15.
햄스터.
15, 16. 우와.
아.
아, 개블록샷. 반드시 이긴다 했다, 아니다, 아니다.
아,
조박서만 나갔으면 되는데.
내 팔 길게.
저봐, 합치.
아, 씨, 아, 후 했는데.
한 개 더 할까?
자, 이게 뭐였어?
아, 용맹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오케이, 뭐, 용맹 붙어봐라. 이거 용맹 붙어봐라.
아, 안 들어가노.
지금 재밌게 이기고 있잖아.
<laughs> 아니, 해봐봐. 아, 혹시 이기고 있다고?
아.
자, 잠깐만, 피고.
아.
아, 어디 이기고 있지?
아.
서. 아하이.
아.
아우.
해!
아라 이거.
잘 맞추지? 써.
아, 니랑 치니까 이 재미가 있네.
아, 이게 안 돼.
그렇지, 이래 쳐야지. 드라이브를 치면 이거 한 몇 번씩 이래 던져준다고 계속.
2대1. 뒤에서 봐도 돼. 2대2.
아, 아깝다.
아, 이거 아니네.
아.
나야?
3대2.
써.
아, 예.
이거 일로 가잖아.
어,
<laughs> 아까 저도 그랬었어요.
이렇게 아이가.
뭐하냐, 뭐하노?
그렇게 할 거면은 우리가 탁구 선수했지.
3대3.
아, 정말 아깝다.
아, 쏘리.
3대4.
행이.
손이 빠르게 안 가네. 어이, 딱 50분 되면 시상하고 가자.
아이씨.
형 괜찮아.
4대4.
이렇게 말하고.
아유.
형 거.
5대4. 아우, 야, 씨발, 뭐. 서브. 이쪽 임마. 아우, 씨.
내가 이겼나?
아, 경샷.
아? 내가 이겼나?
오케이, 럭키.
아, 씨, 내가 이겼나? 방금.
오케이, 이거.
아니, 이긴 거죠.
어, 형이.
여기 임마. 이게 나는 저렇게 안 되지.
오.
아, 빨랐다.
7대6.
왜 딱 나오면
맞다.
여기 임마.
안
여기 임마.
아, 이거 잘못 맞네.
7대7. 라스트.
아.
여기 임마. 아우, 씨, 너. 8대7 역전. 어우, 아니, 넘어가네.
아이.
8대8. 공주로 또 정신이 없네.
아.
9대8 역전. 9대8. 아! 10대8.
아.
11대8.
어이.
서브를 못 받네. 어씨.
가자.
13대8.
형이다, 형.
아.
아우, 씨.
자,
13대9. 조금 세게 쳐야 되겠다.
저기 이기는데요?
아,
아.
서라가 선수. 빨리 기회 줄게.
건방지네. 오, 와우!
돈 아깝다, 이거.
14대 10. 네가 계속 안 맞는데.
아.
14대 10. 학중이 먼저 써봐서 계속 안 맞노. 14대 10. 아, 몰라. 13대 10. 13대 10.
아이.
계속 계속 치고 형님.
14대 10. 그렇지. 아이씨.
아, 이게.
오, 좋았어.
서브.
좋았어, 좋았어.
아, 잘못 맞췄어.
빨리. 어? 서브. 빨리, 빨리, 빨리.
아.
와우. 와, 씨. 니가 몸쪽이 약하네. 니가 안 맞네. 아우, 씨. 아. 야, 뭔데 이거 뭐 부는 거가.
예.
터크.
어우.
이거 좀 더 하면 이거지.
아, 손이 너무 아파.
우와, 더워.
아, 손이 너무 아프다. 오케이, 내려 넘길게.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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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야 돼, 진짜.
안 되지, 안 되지.
야, 다음 대전팀 치러 가자.
배드민턴.
배드민턴 김배드민턴인데.
아.
내 차에 배드민턴 친다.
가자, 가자, 가자. 심하, 심하.
오케이.
다 같이 오세요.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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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보이세요.
3대 4선.
자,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한번 딱 나열해라. 알겠어요, 알겠어요. 조금만. 자, 자.
아니, 이거 설명 한번 해줘, 설명.
설명해 주세요. 삼성구.
아. 1등이 7장, 6장, 5장, 4장, 3장, 1장 순으로 뽑으면 돼.
오케이.
네. 아, 대신에 뽑는 거는 그래도 1등이 어드밴티지 7장이니까 이긴 놈이 먼저 갖고 가는 걸로.
4장, 3장.
오케이.
자기 순위별로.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 이 안에서 이제 돈이 아예
여기 안에 금액이 있어.
오케이.
근데 내가 장치를 걸어놨어.
오케이.
오케이?
꽝도 있습니다, 꽝도.
아, 당연히 있지. 오케이.
오케이.
자, 1등부터
7장.
아, 예, 맞다, 맞다. 정확하게.
1등부터 7장.
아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왜냐면 성훈이 더 할 수 있으니까.
순서는 가위바위보.
오케이.
순서는 가위바위보.
안 내면 술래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오케이. 자, 가위바위보.
또 아까 가위바위보.
안 내면
가위바위보. 뭐야? 꺼졌어, 꺼졌어, 꺼졌어.
1등.
뭐 해주라, 씨발 새끼들아.
아, 진짜 방송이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자,
아.
자, 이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오케이.
아, 진짜 꼴등이다.
가위바위보. 아.
그럼 현숙이 네가
오케이, 오케이.
자, 1등 가위가위보.
3등, 내가 4등이네.
내 1등이잖아. 아, 형 1등. 아,
오케이, 한 장.
형 한 장.
형 꼴등. 한 장 가져가면 돼. 한 장.
한 장 가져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2등.
패스.
아, 형님, 땀은 바로 뜯어야 돼.
자, 요 앞에 보여주세요.
대기. 아, 형님 쪼아야지. 쪼는 맛이 있어야지.
글자 하나 다른데.
아, 아니다. 그거 아니다. 그 아래까지, 아래까지.
오, 2만 원. 보여주세요. 2만 원.
꽝!
아, 옆에 꽝 대수 꽝.
<laughs> 자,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꽝.
꽝이에요. 꽝.
와, 이만 걸린 줄 알았다.
아, 꽝 걸리. 아, 오, 오케이.
2만 원. 옆에 꽝.
오케이.
2만 원.
역광.
오케이.
패스.
오케이. 패스.
두 번째 누구죠?
두 번째 누구?
1등.
봐요, 어떻게 생긴지 봐요.
1등.
1등 6장, 6장, 6장.
아니, 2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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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등.
아, 꽝.
2등 6개.
아, 그 여기서 그냥 탁탁 꼽아. 두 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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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빨리 해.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
6개. 오케이.
오케이.
따라. 빨리 까 잡사라.
꽝.
꽝.
꽝. 5만원 꽝.
저 꽝. 3만원 꽝.
꽝, 꽝, 꽝. 3만원 꽝.
꽝 맞나? 나도 헷갈리노. <laughs>
꽝, 꽝, 꽝.
아직 있다. 아직 있다.
3만원 꽝.
3만원 꽝.
이거 네 개 뽑았는데 꽝이가.
아, 덮지 마. 우리 확인해야 돼.
땀 흐른데.
확인해야 돼.
3만 원 걸렸다.
아, 3만 오케이. 오케이, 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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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계속 깔아 빨리.
얼마? 꽝.
꽝. 빨리 깔아 호랑년아.
진짜 3만 원 걸린 거야?
네.
와, 대박이 3만 원 엄청 큰 거 아니에요?
아, 3만 원. 크지? 오케이, 3만 원.
꽝. 3만 5.
3만 원.
보여주세요 3만원. 그 다음 타자 누구죠?
오케이. 자, 다음 타자.
나 몇 등이에요?
니 아까 누구랑?
대한민국
자, 전 꼴등.
현석 맞다.
넘버원 채널 칠성스.
현석이 니 다음 내다.
1, 2, 3.
아니 내가 몇 등이에요?
내가 3등, 니가 4등, 5등.
4등.
5등 그럼 몇 장 뽑아요?
니 5등.
3장?
5등이면 3장 아이가?
7.
세 장 맞아, 내가 두 장이니까.
어. 도박사 역시.
<laughs> 역시 도박사.
역시 도박사. 아니 돈 세는 것도
2만원 꽝.
2만원 꽝.
도박사. 좋아야지.
3만원 꽝.
이번 거 플라짓다.
꽝 저는 작게 적어놨네.
3만원 꽝.
아, 오케이, 오케이.
야하, 3만원 꽝.
다음, 다음.
네, 네.
햄 7장이다.
7장.
와, 크다 크다 크다
와, 많이 걸리겠다.
여섯 장 나오겠네.
크다 크다. 햄 지서 써야지.
아, 여기서 이 새끼 다 나올 수도 있겠다. 7장.
보자. 둘, 둘, 넷, 여섯.
6장.
한 개 더.
햄 내가 한 장 뽑을까?
아니, 아니다, 아니다.
빨리 자꾸 손 갖다 대면 안 돼.
자,
잡으면 끝이야.
아, 7장 빨빨빨.
까. 까, 빨리 까.
5만원 당첨.
꽝.
꽝.
꽝. 오케이. 요 안에 있을 수 있다.
5만 원 당첨됐으면 깜짝 놀라겠다.
5만짜리가 있나?
3만원 꽝.
어.
꽝, 꽝.
느낌이 이건 아닌데.
꽝, 남은데.
2만원.
2만원!
일단 2만 원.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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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오케이, 일단 2만 원. 요 안에 5만 원 있을 수 있다.
2만원 꽝.
요 안에 있을 수 있다. <laughs> 요 안에 있을 수 있다.
5만 원짜리 있어요?
어, 있다. 아직 안 나왔다.
와, 씨발, 5만원 꽝.
안 나왔다. 안 나왔다. 안 나왔다.
아, 씨.
그 다음 얘 내 뽑는 거지.
아직 안 나왔다. 니가 내한테 이긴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1등 했잖아.
내 손 떠는데?
아니, 아니.
5만! 박샤!
다 끝났나 그러면?
8만 원 다 됐다.
자.
그럼 이거 할 필요 없네.
누구? 차 갖고 온 놈 누구? 니?
저.
니.
아, 나는 가까우니까 뭐.
니.
예.
아, 니 아까 먹었잖아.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자.
니 5만 원. 해임다.
오케이.
이래 하자. 자.
자, 아니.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잠깐만. 자, 잠깐만. 자, 돈 받으신 분 일로 오세요. 자, 마지막 클로저 하고.
우리는 받은 게 아니잖아. 받은 게 아니잖아.
자, 오늘. 자, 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맞다, 맞다. 야, 야.
맞다, 가고 줘. 성훈이 줘.
자, 다 일로 오세요. 다 일로 오세요. 다 일로 오세요.
잠시만, 나 7만 원 뽑은 거 아니야?
자, 여러분들 오늘 이제 탁구를 쳐봤는데 아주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아, 그래도 내가 제일 많이 할 것 같잖아.
자, 오늘 저희가 이제 소분한 돈을 걸고 오늘 이제 우리 칠성이, 아니 이제 삼성이 오늘 이제
만원 되나? 대리.
지금 이야기를 하잖아.
자, 오늘 삼성이 이제 이렇게 이 조건을 만들어주고 이제 이렇게 게임을 짰습니다. 삼성 박수 한번 주시죠, 일단. 와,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아, 자, 이제 가자.
하고 이제 오늘 다음은 우리 이제 갑오징어 회죠.
해봐. 오케이.
갑오징어 먹으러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방송은 여기까지.
야, 우리 최.